오늘 말씀 제목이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오늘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 임한 성령 강림인데, 이 사마리아에 있었던 이런 비슷한 일이 오늘 에베소에도 있죠. 사도행전 9장에 바울이 회심을 하고 1차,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갈라디아, 브루기아를 거쳐갖고 이제 3차 전도 지역인 에베소에 이르렀는데, 사도행전 19장 1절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누가 나와요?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 바로 앞장 사도행전 18장 24절 25절에 보니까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었다. 아볼로의 한계죠. 이 사람이 말도 잘하고 성경에도 능통했고 일찍부터 예수의 도를 받아서 에베소에서 막 전도했었던 사람이에요. 지금은 고린도에 가 있지만. 그런데 이 사람의 한계가 뭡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에베소에 딱 도착했을 때 어떤 제자를 만났는데 아마 그 사람이 아볼로의 제자였을 거예요. 바울이 이들을 만났는데 예수는 믿기는 믿은 것 같은데 뭔가 약간 부족해 보였습니다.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듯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아주 기본적인 질문을 하죠. 그게 2절입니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이 사람들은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다. 기가 막힌 소리를 듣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다시 묻죠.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그랬더니 요한의 세례입니다. 아볼로도 요한의 세례만 알았잖아요. 성령 세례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뭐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어야 알지. 바울의 관심은 성령 세례, 불세례였습니다. 교회가 이 불세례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요한의 세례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바울이 사도행전 19장 6절 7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었다. 바울이 안수하니까 12명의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는데, 그러니까 부흥은 12명으로 시작된 거예요. 성령 받은 12명이 25만의 에베소를 뒤집었다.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12명의 에베소 사람들처럼 이 도시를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성령 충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회당에서 이제 에베소의 회당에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도행전 19장 12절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사람들이 방해가 있으면 아유 방해가 있으니까 그만해야지 포기하는데 이 사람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두란노라고 하는 신학교 비슷한 것을 만들어 갖고요, 거기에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강론하고요, 여기서 2년 동안 훈련받았었던 사람들이 나가서 소아시아 7교회를 개척한 거 아닙니까? 두란노에서 말씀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이 성령이 함께하니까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는 거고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은 같이 가야 돼요. 어쨌든 이런 역사를 보고 에베소에 있었던 마술사들이 자기들이 갖고 있었던 다 책들을 모아갖고 막 불태웠는데, 마술사 회개 사건으로 사도행전 19장 20절이 이렇게 끝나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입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갖고 에베소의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한 역사가 임합니다. 우리가 잿더미 같은 상황 가운데서 성령이 들어가면 일어설 줄 믿습니다. 마른 골짜기에서도 성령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마른 뼈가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고, 그래서 생명력이 충만한 우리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